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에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금리 인하가 결정이 됐고요. 금리 인하가 결정이 되면 최대 수혜 섹터가 어디라 그랬죠? 바이오라고 저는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시장에 뚜렷하게 하반기 대장주들이 어디 섹터가 되는지 극명하게 나오는 하루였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하반기 관심 섹터를 이렇게 후보군들을 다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렇지만은 저는 항상 여기에서 바이오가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작년서부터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금리 인하 최대 수혜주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러면서 꾸준히 수익을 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시장의 중심은 바이오였고요. 그 중에서도 두 종목이 지금 어떻게 보면 세 종목이죠. 세 개의 종목이 시장을 이끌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종목에 있어서는 중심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죠. 제가 7월 7일부터도 이렇게 주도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 드렸었고요. 그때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눌림목에 온다라고 하면 한번 thank you하고 잡아볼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요거 내려오기는 여기서처럼 이렇게 내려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고 싶어서 여기에서 매수 대기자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한번 위로 쏘겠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날에 바이넥스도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좀 이따 보고요. 그 이후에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어떻게 말씀드렸죠?
터치하는 흐름이 나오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103만원이라는 이 최고점을 한번 뚫고 올라갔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꽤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삼성전자의 예전에
자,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저는 지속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100만원을 뚫고 갈 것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잠깐 보고요. 그 다음에 바이넥스 영상 잠깐 보고 여러분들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고무적인 흐름이 나왔습니다. 계속적으로 여기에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서조차도 지수가 급락을 하는데 얘는 떨어지질 않는다. 이렇게 올랐는데도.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다가 한번 100만원 위로 썰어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드디어 100만원을 넘어섰습니다. 넘어섰고요. 제가 여기에서도 억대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갔다가 여기를 박스를 뚫고 가는 흐름은 어떻게 보면 SK 하이닉스 예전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었죠. 여기에서 요 패턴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그재그재그 하다가 의미 있는 이런 가격 라인을 딱 돌파를 하면서 거기에서 다시 박스권을 이루다가 이렇게 상승 파동이 나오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렇게 하다가 여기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눌렸다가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 100만원을 뚫었다는 의미는 지금 바이오가 상당히 수급이 몰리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오늘 주목받은 종목은 알테오젠인데요. 알테오젠 역시나 여기에서 도지 캔들이 한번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이렇게 35만원 이렇게 강하게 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얘는 수급조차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프로그램이 무지성으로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럼 얘는 한 번 더 이렇게 40만원까지 올라갈 개연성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개미들은 다 털렸고요. 지금 뭐 예를 들면은 기관들도 약으로 매도를 하고 있지만 프로그램 매수로 인해서 얘가 한번 강하게 쏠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알테오젠도 오늘 거래대금이 좀 많이 발생을 하면서 이렇게 끌어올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시장에 주목받았던 종목은 바이넥스입니다. 바이넥스는 어떻게 말씀드렸죠? 7월 7일입니다.
요거요. 자, 그리고 또 보시면 바이넥스도 이렇게 수익을 드렸고요. 여기에서 이러다가 한번 더 썰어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 종목은 정배열 초기에 있는 종목이다. 혹시라도 이렇게 쏘면은 특히나 이 2만원이라는 이 박스가 있거든요. 2만원을 넘으면은 요거는 상당히 요 퀀텀 점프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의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요렇게 지금 요렇게 U자형으로 차트가 상승형으로 바뀌었다라는 거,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돌리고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바이넥스고요. 바이넥스 저는 여기에서 말씀을 좀 드렸었죠. 여기에서 7월 달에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조정을 하더니 오늘 상당 거래 대금이 발생되면서 이렇게 쐈습니다. 생물보안법 관련 주죠. 그래서 지금 거기에 수혜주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넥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넥스가 이렇게 한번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는 이 3만원대 여기를 이제 터치를 하러 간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 얘는 요 매물대를 3만원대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에서 그냥 죽을지 아니면 요걸 뚫고 가는지, 그거는 여기에서의 수급과 차트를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하게 오늘 하루만 이렇게 장대 양봉을 하고 이렇게 죽을 것 같은 차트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혹시라도 얘가 이렇게 눌림목 내일 당장이라도 한 25,000원, 지금 시간에서 어떨까요? 뭐 한 25,000원 이런 자리까지 한번 내려온다 라고 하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매수 타점이지 않나, 단기적으로 이렇게 매수 타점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는 한번 이렇게 했다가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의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는 이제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요. 단기 대응 하시는 사람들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물론 스윙 중장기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다시 이렇게 떨어지면은 손실이 두려워 가지고 이제 팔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눌림목에서 여기 61선 61선 지지하는 이런 눌림목에서 자꾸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벌어지는 정배열이 지속적으로 될 것 같고요. 옛날에 이런 차트랑 좀 비슷해 보입니다. 요 차트가 예전에 제가 분석해 드렸던 뷰노 이런 차트랑 좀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가는, 이렇게 흔들다가 61선 근처에서 이렇게 전고점 뚫고 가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매물대를 한번 소화시켜 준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쏠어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 3만원대 한번 요렇게 썼다가 여기에서 좀 흔들다가 한 번 더 쏠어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바이넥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이 이렇게 좀 썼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지금 오늘 이후에 좀 볼만한 종목들을 제가 좀 뽑아놨는데요. 물론 지금 바이오들이 지금 좋고요. 바이오들이 지금 잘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고무적인 섹터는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렸죠. 오늘 비만 치료제는 좀 한 템포 쉬고 가는데 아직 안 끝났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오늘 치매 관련주들이 이렇게 조금 한번 움직였다라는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원전입니다. 원전주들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원전주들은 지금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나왔다. 그래서 얘네들 한번 이렇게 하다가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면서 지금 오늘 우리 기술도 이렇게 얘가 대장처럼 이렇게 쏘았고요. 그 다음에 또 좋아 보이는 종목이 한전산업입니다. 한전산업 요거 여기에서 분석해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음봉이 됐는데 참 착한 음봉인 것 같습니다. 요 위에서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개미를 터는 이런 착한 음봉. 요거 아마 내일 한번 쏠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요러다가 한번 가고요. 혹이라도 내일 여기 이 전고점 위에서 시작하는, 한번 볼까요? 시간에서 좀 움직였나요? 조금 움직였다 말았는데요. 혹시라도 여기를 넘어서는, 오늘의 고점을 넘어서는, 오늘 고점이요 16,700원을 넘어서는 혹시라도 이런 시작가가 나온다 그러면 한 번 더 이렇게 쏠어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한전산업도 내일 단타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것들 원전 좋았고요. 그 다음에 조선주들, 제가 조선주들은 그냥 중장기적으로 지금 눌림목에 있는데 한번 이렇게 한 번 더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한다라고 여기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어저께 이렇게 분석해드렸던 거, 하반기 관심 섹터에 대해서 설명드렸던 거, 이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후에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들 제가 눌림목 이렇게 며칠부터 해드렸죠. 그래서 지금 대부분들 수익 중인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엑셀세라퓨틱스 엑셀세라퓨틱스도 괜찮습니다. 여기 위에 먹어주는 흐름이 나오고 또 이렇게 하다가 한 번 더 한 10,000원은 터치하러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보로노이 수익 드렸죠. 아무튼 보로노이도 지금 다 바이오들이 이렇게 전고점에서 눌렸다가 전고점을 뚫고 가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 얘도 지금 수급도 괜찮고요. 10만원 한번 터치하러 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 괜찮고요. 한중엔시에스 지금 뭐 여기에서 이러다가 한 번 더 쏘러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유한양행도 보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조정 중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수하고 상관없이 움직이고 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잘 갔고요. 그 다음에 파마리서치도 제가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라 그랬죠. 얘 한번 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한전산업 좋아 보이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날도 분석을 해드렸는데 수익 중이시죠? 요거 한번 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것들 브릿지 바이오테라퓨틱스도 뭔가 이렇게 하다가 한번 쏘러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 아무튼 여기 있는 것들 좀 한번 이런 거 풍산이나 얘네들은 제가 손절 라인이 무너졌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은 이렇게 삭제를 해버리면 됩니다. 삭제를 이렇게 눌림 이런 것들은 풍산이 아마 삭제됐었고요. 그 다음에 일신석재인가요? 얘가 아마 추세 무너졌다고 손절가 나왔다 그랬죠. 국영GNM 얘는 살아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이렇게 리스트를 뽑아놓고 매매를 하는데 손절가를 이탈한 것들은 이런 식으로 좀 삭제를 하고 리스트를 보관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뭐 국영GNM도 살아있는 것 같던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러다가 한 번 더 쏠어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 애니플러스가 이게 아직은 여기 이탈을 하지 않았지만 좀 약한 모습이네요. 이런 것들 말고 지금 살아있는 여기에서 뭐 올릭스나 브릿지 바이오테라퓨틱스나 뭐 원전, 조선, 그리고 바이오 이런 것들 위주로 좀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도 한번 오늘 상승을 했죠. 보시면은 요러다가 한번 더 쏘러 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 여기서 수익 드렸죠. 지금 그냥 ING 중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뽑아본 종목 예스24고요. 얘도 지금 뭔가 여기 안에서 그냥 여기 안에서 그냥 흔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손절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인다 그러면 예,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지금 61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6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 61선, 여기 361선, 여기 361선 위로 61선이 올라오면 361선 종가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지. 이렇게 한번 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디케이앤디 얘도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을 한번 쐈는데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이렇게 숨죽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 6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 번 더 쏘러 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 관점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선익시스템. 선익시스템인데요. 선익시스템이 지금 여기에서 여기 어딘가에서 한번 수익을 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이렇게 하다가 원래 쌍고점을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은 이렇게 줄줄줄 흐르는데 얘가 뭔가 다시 상승 모멘텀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121선을 다시 뚫고 이렇게 올라섰는데 혹시라도 얘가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은 121선, 61선 이렇게 61선이 돌아 나오고요. 21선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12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지하는 테스트 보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61선 돌려 나올 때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1선 이렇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61선 돌려 나올 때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 한번 눌릴 때 한번 잡아보면 한번 쏘러 가는 흐름 나올 확률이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여기에서 따라 잡는다. 이렇게 눌리면 또 손실폭이 커지니까 요거 견디기 힘들어서 손절 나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내 거 아니고 단기 대응만 하시고요. 눌림목이 온다라 그러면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sk이터닉스, 얘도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올라온 다음에 여기에서 눌렸다가 다시 한번 요 위를 한번 지금 물량 테스트를 한번 했거든요. 2만원대요. 근데 얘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혹시라도 여기 지금 61선이 이렇게 돌아 나오고 있죠. 21선, 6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얘가 이렇게 눌려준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들이 좀 사네요. 얼마 전에 개인이 팔아서 이랬는데 외국인이 팔고요. 기관이 좀 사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좀 더 흔들 것 같습니다. 개인들을 털어야 되니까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 해보시면 한 번 더 쏠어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단 여기 61선은 칼 손절을 하시기 바랍니다. 추세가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되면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명문제약인데 오늘 한번 이렇게 쐈습니다. 쐈는데 얘가 세력이 나갔을 것 같으면은 여기를 다 이렇게 음봉으로 나가는데 지금 세력이 안 나간 것 같고요. 지금 361선을 살려줬습니다. 혹시라도 얘가 내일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서 종가상으로 이렇게 말아 올린다. 그러면 내일 눌림목이나 이런 차트 때 한번 담아 보시고요. 얘 손절 라인은 이날의 오늘의 시가죠. 종가가 오늘의 시가 2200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인다. 얘가 그러면은 한번 더 쏠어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젬백스라는 이제 종목이 있는데요. 치매 관련주입니다. 치매 관련주인데 이 상한가라는 거는 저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이런 자리에서 혹시 지지를 하는 장면이 나온다, 그런 차트가 나온다 그러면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지금은 따라붙지 마세요. 따라붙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내가 내일이든지 언제든지 눌리는 그 모습을 보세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한번 쌌다가 여기에서 눌렸는데 여기에 561선을 깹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의미 있는 요런 241선 요런 자리에서 여기에서 지지를 하는 흐름이 나온다. 혹시라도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내려왔는데 요런 자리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를 내려, 뭐 예를 들어서 241선일지 아니면은 여기 561선일지는 그 지지 포인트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지를 할지 여기에서 지지하는 그런 차트 캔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라 그러면 그런 모습이 나왔을 때 한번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